최근 전세 사기를 일으킨 임대인들에게 실형이 선고되는 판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지금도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극단적 선택을 한 임차인들 그리고 그 가족들이 받은 고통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테니까요. 전세 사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걸 꼭 인지하고 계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전세 사기 유형을 확인해보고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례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 깡통 전세입니다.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차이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전세 금액이 높은 경우인데요. 신축 빌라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례입니다. 시세를 제대로 확인해 보지도 않고 계약하냐며 임차인들도 문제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 겪어보시면 속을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엔 신축 건물에 옵션도 빵빵하니 전세 가격도 구축에 비해 비쌀 수밖에 없다고 임차인들을 현혹하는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일부러 비싼 금액으로 거래된 것처럼 실거래가 신고를 한두 건 정도 미리 해놓고 임차인들을 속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주변 시세 대비하면 아무리 신축이라 해도 매매가 삼억이면 충분한 빌라를 사억에 매매된 것처럼 신고하고 삼억 삼천만 원으로 전세 계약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임차인은 매매 가격보다 비싼 전세금으로 살게 되는 거고요. 신축 빌라의 전세 계약이라면 여러 부동산을 방문하셔서 적정 금액의 전세 가격이 얼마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탁등기입니다. 제가 신탁등기된 부동산을 설명드릴 때마다 꼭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요. 신탁등기된 부동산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계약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신탁회사에 동의만 있으면 되지 왜 계약하면 안 되냐고 하시는데 아마도 신탁등기된 부동산을 계약한 경험이 없으실 겁니다. 신탁회사에 동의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요. 신탁 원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탁 원부엔 원소유자인 위탁자와 신탁회사의 계약 내용, 등기부 등본에도 나와 있지 않은 근저당 설정 금액, 소유권 또는 임대 권한 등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최소 수십 장에서 심지어 수백 장에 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일반 분들이 보고 이해할 수 있을까요? 중개업자에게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굳이 위험 부담을 떠안으면서까지 계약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집 보러 다니실 때 신탁 등기된 부동산은 무조건 피하시고요. 신탁 등기된 부동산을 소개하는 중개업자가 있다면 다른 부동산 사무실을 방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상적인 중개업자라면 굳이 나서서 신탁 등기된 집에 전세 계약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근저당권 등 말소 불이행입니다. 전세계약 시 처음부터 융자 없는 집이라면 가장 좋겠지만 기존 대출을 상환하는 조건으로 전세계약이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번 경우는 중개업자를 통한 계약이라면 사고가 일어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잔금을 상환 계좌로 바로 입금하거나 은행에서 만나 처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인데요.
중개업자는 반드시 직접 확인해야 하고, 저 역시 대출 상환 조건의 전세 계약이라면 제 눈으로 상환 말소를 확인할 때까지 임대인과 동행하면서 처리합니다. 네 번째, 이중계약 그리고 대리계약입니다. 이번 경우는 중개업자가 사기의 주범이 되기도 하는데요. 임대인에게는 월세 계약을 한다고 하고 실제로는 전세 계약을 진행해 돈을 가로채는 경우입니다. 원룸이나 오피스텔 계약을 진행해 보신 분들이라면 중개업자가 이런 말을 하는 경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임대인이 외국에 있어서 저한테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또는 임대인이 연세가 있으셔서 인터넷 뱅킹이 안 되니 저한테 입금해 주시면 제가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제게 위임이 되어 있습니다. 등등. 하지만 이런 말을 하는 중개업자를 만난다면 자리를 박차고 나오셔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떤 계약이라 하더라도 중개업자가 돈을 받는 경우는 없고요. 중개업자가 돈을 받게 되면 계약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불가피한 사유로 인해 계약일이나 잔금일에 못 나오는 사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대리계약이라면 위임 서류가 있어야 하고요. 위임 계약이라 하더라도 보증금은 대리인이 아니라 소유자에게 입금해야 합니다. 중개업자 또는 권한이 없는 대리인에게 돈을 입금했다면 계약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전세 사기를 완벽하게 예방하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신다면 대부분의 사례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한 계약, 의심되는 계약은 일단 피하시고요. 문제를 저지르는 중개업자만 이슈가 되다 보니 마치 전세 사기의 대부분에 중개업자가 연루되어 있는 것처럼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실제로는 극히 일부분이라는 점, 그리고 정상적으로 열심히 일하시는 중개업자분들이 훨씬 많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미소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